도시는 인심이 야박하다고 들어. 아까 도시에서 지낼 생각 없냐고 물었지? 그 사람들을 제대로.
카이사르 씨.
맞아, 로프꾼. 난 어릴 적부터 불지옥 라이딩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랐어. 오버로드가 되고 싶은 것도 내가 진정한 강자. 하지만 오버로드가 되기 폼페이 아저씨의 부하가 나쁜 짓을 저지른 건 사실이지만 아저씨는 최근에야 폼페이 아저씨가 6개월 동안 자리를 비운 게 다른 지역과 그날 오버로드 아저씨가 조건을 제시했을 때 루시는 단번에 새 노선이 옛 석유정 구역에 가져다줄 이득을 깨달았지만 난 루시한테 들어서야 알 수 있었지. 그리고 카사는 마을의 생계를 위해 바삐 뛰어다니며 모든 걸 그들에 비하면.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카이사르 씨에게도 본인만의 장점이 있잖아요. 공동 내부에서 물자를 발견했을 때 카이사르 씨는 화를 내는 대신 카사 씨에게 일단 물자를 밖으로 운반하라고 했죠. 그땐 다들 카사 씨가 우릴 배신했다고 생각한 상황이었어요. 그런 상황에서도 카이사르 씨는 가장 먼저 마을 주민들을 떠올렸고 물자가 침식되진 않을까 걱정했죠.
<laughs> 아, 그런 건 누구라도 할 수 있을걸. 내 체면이나 기분보단 모두가 배불리 먹는 게 중요하잖아. 그래도 로프꾼이 그렇게 말해주니 마음이 훨씬 편하네. 내가 똑똑하진 않아도 멧돼지처럼 한번 목표를 정하면 절대 바꾸지 않지. 다른 사람들을 쫓아가기 위해 노력할 거야. 그리고 내 주변에는 날 응원해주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당분간은 불지옥 라이딩에만 집중할.